투수들이 몇 회까지 버텨주느냐가
마운드에 이강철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원더핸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요.
연습생 신화 장종훈 선수가 타석으로 향합니다.
한화이글스의 레전드 장종훈 선수, 최초의 사십 홈런 타자, 연습생 신화. 이 선수가 등장하면 모든 투수들이 벌벌 떨었습니다.
김별명, 김태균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아, 파울입니다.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 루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됐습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고요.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최고의 수비 실력을,
쳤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쪽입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안타!
이 선수 치는 거 보니까 스윙 하나는 제대로 배웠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타석에 유승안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석엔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
용암택, 별명택, 사직택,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박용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이루수 침착하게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걷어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투수가 조금 안일하게 대처했나요? 투수 입장에서는 이 홈런 좀 아쉽네요. 지금 홈런은 아니거든요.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레전드 장효조 선수, 대한민국 최고의 출루머신, 타격의 달인
쳤습니다. 삼루, 삼루수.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삼루, 삼루수. 이 루, 이 루. 타석에 적토마 이병규.
이병규 선수는
쳤습니다. 타구가 멀리 갑니다. 외야로 날아갑니다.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공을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오늘 배트에 잘 맞는 날인가 본데요. 이 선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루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유격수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이야, 수비를 어떻게 하는 건지 오늘 이 선수 제대로 보여주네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전 타석에 홈런을 쳤어요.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일 루수 잡았습니다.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야구장에 오는 거거든요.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냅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수
이제 마운드엔 공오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공오팔, 무쇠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이 투수 이번 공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 루수 침착하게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투수의 승부구가 제대로 먹힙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를 완전히 가르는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결국 이 타자 여기서 한 방 날리네요. 잘 쳤어요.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